충성TV. 자, 저는 오늘 마산국화축제 마지막 날, 자, 마산국화축제 나왔습니다. 자, 국화로 가지고 이거는 잠자리죠. 잠자리를 이렇게 또 이쁘게 만들어 놨고요. 자, 제가 여기 스타트를 해가지고 야시장 먹거리를 구경한 뒤에 자, 국화축제장으로 돌아왔는데, 자, 빨주노초 파남보 국화들이 휘황찬란하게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작년에는 제가 시작 때 와가지고 국화가 안 폈는데, 자, 올해는 제가 마지막 날 이래 나와가지고, 자, 국화를 자, 이렇게 감상하고 있습니다. 저 몇 송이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한 산나무에서 1000송이가 넘는 자, 국화를 이렇게 한 거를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자, 국화를 책으로 이렇게 책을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모형이. 국화꽃 냄새가 코를 찌르고 있고요. 자, 여기는 국화를 이렇게 자, 분수도 형태로 3단 4단으로 이쁘게도 자, 이렇게 국화를 만들어 놨네요. 자, 신은 쉼터 공간 그네도 이렇게 지금 국화로 자, 이렇게 만들어 놔갖고 다 전부 다 포토존에가 사진을 찍고 있고요. 자, 사람들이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여기는 마산 국화축제 마지막 날 제가 나와가지고 자, 이렇게 꽃을 감상하면서 자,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저거는 또 보니까 마산에 자, 배를 이렇게 또 배를 국화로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아, 여기 사람들이 사진을 또 많이 찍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다향을 보면서 자, 국화로 하트도 만들어 놨고요. 여러 가지 모형들로 해가 국화로 자, 장식을 해놓은 게 정말로 볼 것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자, 여기도 이쁘고요. 보는 것마다 모든 게 예, 감동의 탄성. 아, 추리식으로도 만들어 놨는데 이게 국화 한 송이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 또 하트 앉아가 벤치에 자, 이렇게도 있고요. 자, 사람들 여기 많이 찍네요. 저 하트 두 개로 해가지고 저렇게 가족 사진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뭐 소개할 게 너무 많습니다.
충성TV 자, 도로시가 구독해 주십시오. 차후에 무료급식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사람들이 많이 어르신들도 찍고 하는 게 뭐냐고 보니까, 자, 손하트네, 손하트. 하트인데 손으로 이렇게 만든 하트가 되겠습니다. 자, 어제 저녁에는 비가 온 뒤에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사람들이 쏟아지고 있는 여기는 마산 국화축제에, 이야, 한 송이에서 이게 몇 송입니까? 진짜 기네스에 오를 수 있도록 진짜 어마어마하게 만들어놓은 국화축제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화도 국화지만은 꽃 이름은 모르겠는데 봉우리가 지나 있긴 해. 이것도 너무나 이쁩니다. 사진 찍기 너무 좋습니다. 자, 영어로 이렇게, 자, 해피 해피 뭐 해가지고 해놨는데, 자, 이렇게 해놨고요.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H로 되어 있는 해피. 오, 호랑나비가 있는 나비입니다. 국화를 나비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쁘게, 자, 저쪽에는 또 화분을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하트 형태로 해가 만들어 놨네요. 아, 이쁩니다, 이쁩니다. 이 꽃들도 이쁘고 바다를 바라보면서 여기 우리 어머님 진짜 기념사진 찍기 위해서, 자, 자식들끼리 나와가지고 하트, 아, 하트 이쁩니다. 충성TV, 자, 마산 국화축제 꽃을 국화에 완전히 지금 파묻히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니까 무슨 진짜 모형 해놓고, 자, 마산 아파트는 저렇게 요트도 저렇게 지금 다니면서, 자, 시원한 바다를 달리면서, 자, 저렇게 다니고 있고요. 자, 예술입니다. 마산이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너무 이쁩니다요. 여기는 마산 국화축제 충성TV, 자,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 수입으로 차후에 무료급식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영상으로 찍고 있고, 집을 저렇게 창훈이 집입니다. 저거를 해놓고, 아, 애들이 좋아할 수 있겠습니다. 말에다가, 자, 말탄 모습을 해가지고, 자, 이런 풍경을 해놨는데 예술입니다. 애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리도 있고, 자, 여기에 줄을 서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것도 말입니다. 말로 해가지고 너무 이쁘게 단장을 해놓고 애들이 좋아하는, 자, 저렇게 해갖고도, 아, 말을 해가지고 이거 말 타는 그거네요. 아, 이래서 애들이 많이 나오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아, 여기는 창원의 집입니다. 오늘 마산국화축제 나온 거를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